조니 소말리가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Look, when you guys come to Busan, I'll be in Busan.
그것도 방송에서 말이죠. 한국에서 이상한 짓들을 한 후 모든 SNS 플랫폼에서 퇴출당했던 그의 근황이 최근 한 인터넷 방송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어떻게 한국에 숨어서 지내고 있을까요? 조니 소말리는 원래 방송하던 플랫폼인 킥에서 금지당했고 이후 모든 소셜미디어에서 퇴출당했는데요. 그런데 최근 또 다른 킥 스트리머 아이스의 방송에 전화 연결로 등장했습니다.
You hear me?
Nah, I've been watching a little bit of the trip. Yeah, I know Nana. What's up?
Yes, the camera's on.
Hi.
Hi, Nana. Hi, hello.
Hi. Hello.
Does she know Johnny Somali? Does she know me?
그는 일본인 여성에게 자신이 유명인인 것처럼 나를 아냐고 묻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지지자를 상징하는 마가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요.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혹시 트럼프가 자신을 이 상황에서 구해줄 거라고 기대하는 게 아니냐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어쨌든 스트리머 아이스는 조니 소말리에게 조언이 필요하다면서 통화를 이어갔는데요.
I want advice.
Huh?
I want advice.
여자에 대해서 조언을 해달라는데 조니 소말리 같은 사람이 대체 누구에게 무슨 조언을 해줄 수 있을까요? 민폐짓 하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말이죠. 어쨌든 한국에 와서 보다 내가 부산으로 가겠다라는 내용으로 끝으로 통화는 종료되었습니다. 뭐 언뜻 보기에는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아닙니다. 소말리는 현재 한국에서 민폐짓을 하고 출국 금지까지 당한 상태인데요. 사실 처음 출국 금지 소식을 들었을 때는 소말리는 웃고 있었습니다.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소말리는 긴급여권으로 도망칠 계획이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그의 마약 혐의가 해결될 때까지 해외로 나갈 수 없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가장 타격이 큰 모든 방송 플랫폼에서 영정을 당했습니다. 한국에서 그런 행동들을 한 이후 그의 유일한 밥줄이었던 방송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죠. 그래서 소말리는 한국에 온 걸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실제로 다시 정지를 풀어달라며 계속 방송을 하고 싶어 하는데 이제는 킥뿐만 아니라 트위치 등 모든 소셜미디어에서 금지당해서 두 번 다시 방송인 커리어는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지 않네요. 일본에서처럼 대충 민폐짓하면서 시청자 수 모으고 돈 벌고 떠나려 했는데 한국은 달랐죠. 소말리는 현재 나라를 잘못 골랐다면서 엄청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뭐 다른 나라에서 그랬던 것처럼 나라에서 추방을 하거나 그냥 떠나면 될 줄 알았겠죠. 아, 참고로 조니 소말리와 통화한 이 스트리머 아이스도 사실상 조니 소말리 못지않게 논란을 일으키는 인물입니다. 정말 끼리끼리인데요. 그런 두 사람이 부산에서는 절대 안 만났으면 좋겠네요.